We are here on this very earth to love and to be loved.
지금 한나랑 할리스 왔습니다. 한나의 파우치를 한번 털어보겠습니다. 한나는 웜 톤이십니까? 쿨 톤이십니까?
저요? 음, 저는 근데 웜 톤 화장품 좋아해요. 웜 톤 화장품이 많아요.
그래요?
네. 저 먼저 섀도우 추천하겠습니다.
아니 저기요, 저 죄송한데 소개를 소개를
네. 안녕하세요.
한나는 제 친구들 중에 화장을 제일 잘하는 친구입니다.
짠, 제 파우치 공개합니다.
자, 한나의 파우치입니다. 열어주세요. <laughs>
짠.
뭐부터?
저 섀도우 먼저 할래요. 저 이거 클리오예요.
어, 어디 거예요?
프리즘 에어 섀도우인가? 저 이거
데일리로 쓰는 건가요?
아니요. 저 이거 처음 쓰는 거예요.
새 건 것 같은데.
네. 근데 이거 엄청 예뻐요.
<laughs> 아, 진짜?
코랄 색깔.
아, 발색, 발색해봐.
한번 해볼게요.
아, 내가 너무 누렇다.
완전 펄땡이.
오.
이거 엄청 예뻐가지고.
뭐 저렴이야, 이게? 아니면 그냥?
아니, 그건 아닌데 이거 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완전.
근데 너는 평소에 펄을 좋아해?
어, 나 펄 진짜 좋아. 이거는 수환이가 제 생일날 사준 스틸라예요. 이건 엄청 유명한 키튼.
키튼카르마.
어. 이것도 펄이잖아. 이건 워낙 유명하잖아.
그러면은 이 클리오 이거는 뭐야? 애교살에 하는 거야, 뭐야?
이거 애교살 해도 되고요.
그냥 위에 해도 돼?
위에도.
눈두덩이 해도 되고?
네, 이거예요.
색, 색상이 뭐야? 클리오 프리즘 에어섀도우 스파클링 코랄.
네.
진짜 영롱해.
이거 엄청 그 뭐지? 메이크업포에버 다이아몬드인가?
어. 파, 어, 다이아 팔, 펄파.
어, 그거 그거만큼 완전 그리고 저 이거요.
음. 이거는 뭐야?
브이디엘.
어, 이것도 브이디엘이고 그것도 브이디엘이야?
음. 근데 저는 원래 음영 섀도우 잘 안 까는데 이거 두 개 예뻐가지고.
어, 이거 색깔 예쁘다.
근데 저한테 좀 안 어울리는데 예전에 추천받아 샀습니다. 저한테 너무 어두워가지고 수환이한테 잘 어울릴 듯 합니다.
응. 맞아.
근데 나한테 안 어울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깔으랬어요. 언니가.
근데 약간 코랄빛 난다.
네.
근데 카메라로는 갈색으로 나와.
내 손에 깔아볼까? 이런 색이에요.
예쁘네. 코랄 색상이에요. 이렇게 저는 약간 까마니까 이렇게 다릅니다.
약간 이런 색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는 저 이거 잘 깔아요.
코랄.
이야.
이야?
이야 팔 번. 약간 이런 색인데요. 이런 색, 이것도 좀 비슷하죠?
이야 팔 번?
네.
근데 이렇게 놓고 보면은 완전 다른 색이야.
약간 핑크빛 도나?
음, 잘 이거는 되게 이렇게 좀 색상이 달라요. 이게 더 코랄 같고 이거는 약간 붉은기가 도는.
그리고 저 이제 블러셔 소개할래요.
네.
저는 섀도우가 별로 없습니다. 저 섀도우가 별로 잘 안 어울려서 잘 안 어울려요.
되게 많은데요? <laughs>
저 이거 아오이유 블러셔로 유명하죠?
네. 아, 엠 오이일 슈에무라 엠 오이일
오이. 네. 뚜껑은 안, 안 샀습니다.
리, 리필로 샀구나.
그리고 이거는 나스 섹서.
유, 그 유명한 섹스어필.
저 이거 두 개 섞어 바릅니다.
아, 먼저 뭘 깔아?
이거 먼저 깔고요.
이, 이거를 전체적으로 깔고 이걸 포인트로.
네. 그 다음, 네.
근데 이것도 옅지 않아?
근데 이거 좀 색깔 바르면 분홍빛 나요.
아,
한번 같이 해볼까요? 얘는 진짜 근데 이게 가루 많이 날려서 아 티가 많이 안 난다.
응.
그쵸?
그니까. 근데 이게 은근히 티가 나긴 나.
음. 얘는 많이 나는데 볼에 올리면 티가 안 나.
어, 맞아.
그쵸?
너는 둘 중에 뭐가 더 좋은 것 같아? 데일리로 쓰기에 둘 중에 하나만 사야 된다면.
둘 중에 하나 사야 된다면?
어. 섹스어필이랑 엠 오일이랑.
아 근데 난 둘 다 갖고 싶은데.
안 돼, 안 돼. 하나만.
하나? 음 이거요.
그냥 너가 딱 그냥 하나만 여행 갈 때 가지고 가야 되면 이거?
섹스어필.
섹스어필?
네.
이거라고 합니다. 나스 섹스어필.
발색 좋아서 이거 추천하겠습니다. 아 그리고요.
응.
저 이거 추천하고 싶어요. 하토미.
그게 뭐야?
입술 요새 막 통통해지고 싶을 때 있잖아요.
아,
이거 진짜 입술 플럼핑 짱이에요.
어, 진짜.
이거 엄청 이거 매운맛이거든요. 이거 바르면 입술이 엄청 통통해집니다.
매워?
네, 이거 바르면 이건 약간 오렌지색인데요. 이게
이건 어디에 파는 거야?
이거 그 라라블라 팔아요.
랄라블.
라라블라. 라라블라.
<laughs> 랄라블라 아니야? 라, 아, 라라블라야?
라라블라 아니야? 응, 라라블라야.
몰라. 요즘 임블리 그것도 되게 유행하던데. 입술 통통해지는.
어, 이거 바르면 입술 좀 통통해지면서 불어오릅니다.
그러면 색상은 괜찮아?
어, 오렌지랑 레드인데 이거 바르고 색깔 딴 거 발라요.
그냥 데일리
그리고 이거 저 립오일 좋아하는데 이거 클라란스 약간 저렴이로 식물라라.
되게 맵게 생겼다, 진짜. 음. 이건 어디 팔아요?
이거는 올리브영에 샀습니다.
얼마죠?
이거 칠천팔백 원인데 지금 육천 원에 세일해요.
어, 지금 세일할 때 사세요.
좋아요 이거. 그리고 저 이거요. 요새 많이 잘 바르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지워졌습니다.
예뻐.
네.
색상이 뭐야?
얘는 <laughs> 영어 띠는 너무 귀여워.
트룰리. 트롤리. 맞나?
벌스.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네, 여기입니다. 그리고 저 오렌지, 아, 저 원래 베네피트 차창 틴트 좋아하는데 약간 그거 저렴이로
맞아, 맞아. 아, 저렴이야?
그냥 저만의 생각입니다. 이거 페리페라
새로 나온 거야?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Sugar Glow tint인데 Sweet and Sour, 이거 약간 자몽빛 나는 요런 요, 요색이에요.
예쁘다.
네.
이거 하나만 발라도 괜찮아?
네, 되게 촉촉하니 네, 괜찮아.
근데 너무 입술 토인되는 거 아니야?
근데 내 피부에서는 괜찮아.
아니, 이것도 발색 한번 보여줘.
약간 저는 립스틱보다 틴트 좋아합니다.
말투 왜 그러죠?
건조해서요.
<laughs> 미스코리아입니까?
좀 보입니까?
<laughs>
얘는 약간 핑크, 얘는 약간 자몽.
어, 이게, 이게 뭐지? 이게 밑에 거?
얘가 맥이고요.
이게 맥. 이게 페리페라.
오! 그리고 저요, 그 이거 홍진영 언니가 저 이거 따라 샀어요.
아, 맞아, 맞아. 그 유명한.
땡얼 때 쓰기 좋다고 해서 따라 샀습니다.
맞아, 맞아. 이름이 뭐죠?
얘 페리페라인데 얘도 딸기 주스입니다.
딸기 주스.
네.
맞아, 이거 엄청 유명하죠.
그리고 저 립스틱 이거밖에 안 가져왔어요. 끝입니다.
그럼 거기, 거기 안에.
이건 기름종이 파우더인데 이거는 앞머리 떡 졌을 때 그냥 가볍게 다이소에서 샀습니다.
음. 너 앞머리 어디 갔어?
앞머리 없었어요. <laughs> 옆으로 옮겼어요.
아.
그리고 얘는 매너. 입에 뿌리는 거예요.
아, 이거 다, 이거 다이소에도 팔아요.
아, 그리고 저 이거 다이소에서 천 원에 하는 건데 이거 막
이렇게 떼서 여행용으로 좋은 거?
네, 눈 화장 지울 때 이런 거 번졌을 때 이거예요.
좋다.
음, 원래 더 챙겨오고 싶은데.
어떻게 하면 그렇게 피부, 좋은 피부를 유지할 수 있어요? 베이스는 뭐 사용하시죠?
저 베이스요? 저 슈에무라.
메이크업 베이스. 기초를 하고 선크림 바르고 메이크업 베이스 바르는 거야?
음, 근데 너무 많이 바르지 않고 약간 조금 바른 다음에 슈에무라 파운데이션 씁니다.
음, 네, 그렇다고 합니다. 수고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나 좀 아쉬운데.
그래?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너무 빨리 했어. 막 이거 설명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는 오늘 화장품을 안 가져와가지고 뭘 가져왔냐면 파우치를 사야 되는데 가방이 너무 조그매서 이거는 키티버니 포니에서 언니가 사준 거예요.
아, 귀여워. 귀여워요.
너무 겨울 재질이라서 바꿔야 돼. <laughs> 저는 이거, 나 이거 갖고 오늘 썼잖아, 이거.
어, 이거 예뻐.
음, 이거는 한나가 나스에서 생일 선물로 사준, 아, 나 턱이 너무 더러워. 턱에 뭐 좀 발라야겠어.
그날이 다가온다. 야, 너는 얼굴 진짜 조그마니까 코가 되게 크게 느껴진다. 난 하루 종일 두들겨야 되는데.
제가 수정용으로 쓰는 라네즈 쿠션. 아니, 이것도 언니가 사줬어요.
언니가?
아, 언니가 사준 게 아니구나. 내가 샀구나. 언니가 사고 제가 돈을 줬습니다. 어, 유튜브 따라 샀는데 그리고 이거는 한나가 사준 나스의 카사블랑카인데 색상이 이렇게 약간 coral 오렌지? 그래서 이렇게 입술이 각 뭐라 그래야 되지 여기? 그리고 오늘은 페리페라 잉크 치즈를 발랐어요. 빨간 옷을 입어가지고 빨간 립스틱이 없어서 이걸 가져왔습니다.
지금 빨개져.
그리고 미스트! 미스트는 필수품이에요. 승무원들이 쓴다고 해서 좋다고 해서 쓰고 있는데 촉촉하고 향도 괜찮아요.
음, 향이 진짜 좋.
저는 향 되게 민감하거든요. 달다 제품이에요. 이렇게 저는 이것만 수정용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간단해요.